그 곽튜브가 뭐라 했냐면, 곽튜브랑 빠니보틀이 그냥 요거 하나 들고 여행하잖아. 그리고 여행 사람들이 아, 뭐 저렇게 일반인도 저렇게 하는데 나도 해봐야지 하고 하잖아. 그럼 재미가 없어. 그래서 곽튜브가 하는 말이 우리가 정말 일반적인 사람처럼 보여도 우리도 우리의 그룹 중에 제일 재밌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속한 그룹에서 제일 재밌는 정도 돼야 그걸 찍었을 때 재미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이번에 구름하고
아니, 왜냐면 자연에서는 포즈가 최대한 잘 나와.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것도 괜찮네. 다슬기 아저씨가 핵심이다. 언니야, 간다. 찍어주러 간다.
카메라가 우리를 안 찍는데. 그리고 나서는 여기 안에 있는 따라오세요. 따라가고 그 다음 팔 여기 파란 쪽. 이거
진짜 이상한 애들 같다. 가자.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이게 핵심이에요, 카테고리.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세요.
근데 자주 나는데 비밀 있는 데는 꼭 있고. 그리고 이 순서가 진짜 중요하고. 그래서 인기를 먼저 여기 꼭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쇄골. 그 다음.
이거는 어거지.
딱 그렇게 있으니까 양쪽에 둘이 다 나오네. 네.
아, 와인 헤이즈. 이것도 먹어볼까?
너무 귀엽다, 그거.
음.
아니, 이렇게 있는 거 너무 귀엽다.
뭐 보이겠나?
이거 찍어.
그렇게는
요새는 첫맛이 첫 맛은 sweet한데 끝맛은 약간 씁쓸하지. 로제 맛있어. 이거는 로제가 맞네. 영월은 뭐가 유명할까?
김삿갓.
음. 언니가 공부한 걸 알려줄게. 언니가 잘못 말한 게 영월읍이 메인이고, 그다음에 여기 김삿갓 면이 우리가 온 곳이야. 여기는 와인이 유명해가지고 좋은 곳은 여기 무릉도원 면이야.
아,
그러니까 이쪽이 사람들이 그냥 이름이 무릉도원인데 어떻게 안 좋을 수가 있냐.
이름이 무릉도면 신기하지.
어, 좋다.
그러니까 무릉도원일 수밖에 없어. 여기가 그렇게 좋대. 그래서 여기가 캠핑장이 있는 곳. 그래서 언니 캠핑장 여기 잡았거든.
좋을 수밖에 없겠네.
근데 신기한 게 여기 한반도 지형이 됐다. 여기 면이 한.
아, 근데 매운 거 하나 먹고 이거 엄청 크다.
오, 그러네. 감자 떡볶이?
저기 저 아이스크림 비싼 같다.
그러게, 여기가 엄청 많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이거 요맘때 이게 초딩 노는 거.
연예인들 많이.
명태. 명태 왜?
맛있다.
음, 음.
그 일부러 안 먹었어. 이거 먹으면 맛이 너무 좋아.
다 먹겠다, 이씨. 난 반대 먹을래.
꿀 발라 먹어, 그냥 먹어.
그냥도 먹을까? 여기 딱 봤을 때, 아, 너무 이쁘다.
수영 씨 뭐 하세요?
그때 왔을 때 11월에 와가지고 그때는 약간 조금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밝다.
맞아, 조금 밝다.
5월이라 그런지. 그치? 확실히 날씨가.
얼굴 다 날아간다. <laughs> 눈코입 문제야.
진짜 웃기게 생겼지? 무칭이네.
완전 빨컨했다고. 별마루는 별과 마루, 고유한 로의 합성어로 별을 보며 고요한 정서.
너도 가봐라. 저 영상인데요?